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막무가내 실험실입니다.
막무가내 초록이 짜잔!
빨강입니다. 짜잔! 프레시라이트 염색제네요.
염색하실 때 집에서 하세요? 아니면 미용실 가서 하세요?
셀프로 하면 귀찮고 얼룩질 수도 있지만 돈을 아낄 수 있고, 미용실 가서 하면 편하고 염색도 잘 되긴 하는데 아, 돈이 훨씬 많이 드니까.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실험이 같은 염색제로 일반인과 미용사가 염색했을 때 과연 차이가 있을까입니다.
그럼 염색하러 가볼까요? 고고싱!
안녕하세요.
저는 휴이엠 중동점에 있는 가람 디자이너입니다. 만나서 반가워요.
셀프 염색 이십구 년차 노랑입니다.
두 분을 모시고 이 탈색모 마네킹의 염색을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바로 가시죠!
가시죠.
가시죠.
네, 어디서부터 혹시 바르시는 편이에요, 가람쌤은?
여기 사이드 윗부분부터 바를 거예요. 그리고 여기 바르고 백으로 넘어와서 위에부터 밑으로.
앞에부터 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염색약이 지금 베이스 컬러보다 어둡기 때문에 앞에 먼저 다운시키고 뒤로 들어갈 거예요.
어...
밑에부터 하다 보면 위에가 더 늦게 나와가지고 염색이.
어... 노랑이님은 염색할 때 어디서부터 염색해요?
저 뒤통수요. 뒤통수를 잘 못 발라서.
맞아, 진짜 집에서 이렇게 하잖아. 잘 바르고 있는 거예요? 요, 여기는 안 발라진 것 같은데?
아유, 아니, 아니요. 잘 되고 있어요, 아주. 염색은 뒤통수부터 하셔야 돼요. 뒤통수부터.
왜죠?
안 보이니까.
근데 왜 이 뿌리 부분은 안 바르시는 거예요?
톤이 살짝 어둡다고 해도 먼저 발라놓으면 정수리는 열이 많아가지고 금방 밝아져요. 그래서 여기는 마지막에 덧칠할 거예요.
어. 뭐 실제 두피인 것처럼. 마네킹이라 열이 없거든요. 다 묻는 거 아니에요? 지금 여기 보시면 얼굴에 지금 다 묻었어.
아, 씻으면 돼, 씻으면 돼.
귀에 너무 귀 덮는 거 아니야? 다, 다 묻겠어. 왜 이렇게 문질문질 하시는 건 왜 그러시는 거예요?
어, 전체적으로 약 도포 잘 되라고 넓게 펴주는 거예요. 셀프 염색할 때 주로 가장 안 좋은 예가 머리 비벼서 샴푸하기 전에 많이 하시는데 그렇게 하면 손상되니까 차라리 처음에 빗질하면서 해주는 게 더 좋으실 거예요. 크림도 버블처럼 다 이렇게 하시던데 근데.
아, 지금 머리가 다 엉켰어. 약, 약에 바르는 양이 다른데?
옴브레.
색깔을 좀 더 오래 유지하는 팁 같은 게 있을까요?
저도 탈색머리여서 산성 샴푸 주로 많이 사용하고 너무 뜨거운 물로 샴푸 잘 안 해요. 트리트먼트는 처음 염색했을 때 너무 방치하면 오히려 색이 잘 빠져서 한 이 주는 지나고 나서 조금씩 방치시켜주면서 모발 다시 복구해주시면 돼요.
이 한 통으로도 충분할까요?
한 통은 부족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십 그램밖에 안 돼가지고 보통 뿌리 염색할 때 거의 팔십 그램 정도? 남자 전체 염색도 팔십 그램 정도 타는데 턱없이 부족할 것 같은 양입니다.
이거 한 다섯 통, 여섯 통은 필요하겠네요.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염색약이 아주 풍족하게 남아서 샴푸질을 해주려고.
<laughs> 맞아.
엣지 있게. 똥마리.
결과를 한번 볼까요? 이 안쪽에도 잘 됐어. 머릿결이 지금 난리가 났는데 같은 염색약을 사용했는데 왜 얘 이렇게 수수뿔과 머리가 된 거죠?
바르실 때 일단 비비는 동작에서 큐티클이 다 일어나가지고 많이 끊길 거예요. 그래서 얘네가 큐티클이 일어난 상태고 이미 모발이 약해진 <laughs> 상태여가지고
이게 왜 이렇게 얼룩이 진 걸까요? 네.
안쪽은 색이 되게 잘 나왔어요. 그래서 위에는 아직 색이 덜 나온 상태여가지고 앞에서부터 바르는 게 좀 좋다고 했던 게 이런 것 때문이에요.
어. 이 탈색기가 그대로 남아있는 것 같아요. 아예 그냥 노랗거든요?
노랑이니까 노랗죠.
미용실 전용 약이랑 로드샵에서 파는 이 염모제랑 뭐가 많이 다른가요?
성분이나 독성, 냄새 다 차이는 있어요. 직접 전문가들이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색의 쨍함도 있고 저희가 샵에서 했을 때 이렇게 부시시하게 나오진 않는데 지금 되게 이렇게 퍼져서 나왔거든요, 얘도.
아, 그러면 오히려 로드샵 제품이 더 약이 더 독한,
샵에 가면 색깔이 더 잘 나와서 거기 약이 더 독할 줄 알았어요.
이 감기는 방법에도 뭔가 그런 게 있을까요?
다 느껴보셨을 거예요. 두피부터 이렇게 약간 돌리듯이 한 다음에 마지막에 샴푸하기 전에 물로 헹구는 게 있는데 그게 이제 얼룩 방지나 이런 건데 고객님들은 모발을 비비는 거고 저희는 두피 쪽을 이렇게, 그래서 저희도 모발은 이렇게 비비진 않아요. 구기는 건 있어도 마지막에 절대 이렇게 비비면 큐티클 다 일어나서 머리 다 손상됩니다.
그냥 샴푸 시원하게 한다고 뿌까뿌까뿌까뿌까 이렇게 샤워하잖아요, 머리 할 때.
두피는 괜찮아요. 근데 손톱만 안 쓰면 괜찮은데 이제 머리 기신 분들 보면은 여기 이렇게 비비는 이게 머리가 다 부시시해지는.
응.
바를 때도 이러고 감을 때도 이러고 이 모양이 된 거예요, 노랑이. 아시겠어요? 지금 이것도 머리를 따놨는데 안 풀려, 흔들어도. <laughs>
저도 로드샵에서 이렇게 사서 염색해본 건 처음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재밌는 경험하게 해주신 막무가내 실험, 실험단? 실험실?
실험실, 실험실 맞아요?
<laughs> 실험, 실험실.
네, 맞아요. 막무가내 실험실입니다.
실험실 빨강님, 노랑님한테 너무 감사하고 다음에 또 이렇게 재밌는 콘텐츠 있으면 불러주시면 좋겠어요.
다 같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